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시작했다. 모두 파이팅. 네. 어디 있지? 이야,
여기 총이야.
이야. 우와. 아, 저랑 똑같네요. 보우? 보우, 셰리프.
적 발견.
A 적 발견. 왜요? <laughs> 왜 가지 말라는 거예요? 네.
바다.
눈을 가려주지. 이제 적 발견. 선물이다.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설치해.
셰리프 주세요.
적군이
와. 아, 점프해서 저렇게 맞춘다고?
모두 잘했어.
누구야? 누가 스파이크 달라고? 싫어요. 싫어요.
한번 해보실.
아, 개코가요? 총, 네네. 엔젤님하고 디아님하고 목소리가 비슷한데?
A 지점 적 발견.
재장전 중.
우리 스파이크. 응? Yes. 어, 나 뭐지, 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체해야 되는데, 어딨지?
눈을 가려주지. 미안. 내 것만 챙겨왔거든.
아, 그럼 개코 있을 때 개코한테 스파이크 양보해야 되겠구나, 스파를.
네 잘못이야. 연막 투하.
오이?
점이나 잘하고.
요동봇 준비. 지원봇 설치 중.
연막 투하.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완료.
총이다. 벽을 세웠어.
네? 아, 치면 안 돼요?
눈을 가려주지.
어디 있어요? 아,
뒤에서 적 발견.
가서 맛 좀 보여줘.
선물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laughs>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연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돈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안 죽으면 돈 생겨요? 나도 안 죽어야지, 그럼. 우와, 안 보이지? 어? 어, 깜짝이야.
재장전 중.
이거 총알, 어?
사이퍼 제거 완료.
사이퍼 뭐지, 이거? 저지?
장막이 생성됐어.
밴달로 바꿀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이제? 아, 저기 스파이크 먹어야 되는 거죠? 여기 오른쪽에
30초 남았습니다.
볼 수 없을걸? 궁극기 준비 완료. 마지막이야.
메타버스입니다. <laughs> 산길에서 텔레를 타고. 어, A에 있는데? A 들어갔다. 예! 아, 까비.
사용할 수 없어.
텔레 출구에 하나, 사이퍼 하나.
요동봇 준비 완료.
아. 온다, 온다. 우리 예수님 잘하고 계시나 걱정 no no.
누가 있어?
10초 남았습니다.
오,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Good.
내 얼굴이라.
아, 뺏겼다.
은근히
개코한테 뺏겼다. 왜요? 스파이크를 저를 주세요. 온다, 온다.
잘가.
수 없을걸?
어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디아님 뒤에 사이퍼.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친구.
사이퍼 어디로 갔지? 거기 있었거든요? 아, 이쪽 있나 보다.
그래, 맞아. 네가 말해줘.
개코님 앞에 언제 그쪽으로 갔지?
여기야.
어, 아, 여기도 항상 있음.
잘 가. 연막 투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지원봇이 당했어. 가서 맛 좀 보여줘.
B에서 적 발견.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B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나이스.
팀 플레이가 최고.
아, 뺏겼다. 네. 저 좋은 거 있어요. 골드.
총 발견.
어떤 거 좀. 밴달 들고 있는데? 이거 오딘인가 보다. 달빛이 들고 있는 거 오딘이죠? 어, 저 이거, 어, 부드럽게 나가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고마워, 지원봇.
이제 네온만 남았다. 우와.
장막 생성.
네. 저 여기 A, 어쩐지 조용하더라. 다들 여기 있었고.
무결점 플레이.
아, 뭔지 알아?
아, 잡았다.
재장전 중.
내 거예요. 잡아보세요. 제가 이쪽 벽을 들어가겠습니다.
폭탄 받아라!
어차피 여기서 다 만나네?
자, 날아가. 기절봇 대상 확보.
그쪽에서 어그로 부탁해요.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 설치 완료.
Yes.
궁극기 준비 완료.
네, B에 있어요. 후, 브림스톤 아까 그쪽에 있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요? 아, 어? 저 방금 뭐지? 방금 우리 진 거예요? 네. 총 팔았는데? 아, 어, 들어왔다 하나.
벽을 세웠어.
네?
이거나 먹어라. 재장전 중이다. 재장전 중.
공이요? 진짜로 몰라요. 이거 미는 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다들 A로 갔구나. 어! 아, 내 뒤에 있었어. 죽은 자를 소생시킨다고요?
30초 남았습니다.
진짜요? 근데 이게 계속 그래가지고.
적군이 한 명 남았.
네. 살려볼게요. 네. 네, 팔았어요.
함께야.
응?
적 발견.
아! 아, 내 총!
하나 됐고 궁극기 준비 완료.
네오, 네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네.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Yes.
어차피 다 써버려. 가자.
어, 나 아직 3kill이네.
똑똑해봐. 이거나 먹어라. 볼 수 없을걸?
어,
완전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누가 나 들어가라 그랬어. 알겠습니다. 제가 늦었네요.
저런. 충전이 필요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es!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저기야.
Yes! 야,
공수 교대.
제트 되게 빠르다. 어, 그러네요. 네. 오!
놈들을 몰아내.
수비팀 승리.
이 도시가.